자녀들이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시고 함께 즐기시기 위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어버이 신님의 가르침인 즐거움과 용솟음에 대한 친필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신이 나타나 무엇이든 자세한 뜻을 일러주면 온 세상 사람들의 마음 용솟음 친다. 모든 사람들을 속히 도우려고 서두르니 온 세상 사람들의 마음도 용솟음 쳐라. 차츰차츰 마음이 용솟음치게 되면 온 세상 풍년들고 곳곳마다 번창하리라. 모두 갖추어서 서둘러 근행을 하면 곁에 사람이 용솟음치면 신도 용솟음친다. 무엇이건 신의 마음 침울해지면 농작물도 모두 침울해진다. 농작물을 침울하게 하는 마음은 안타까운 일. 침울하지 않도록 어서 용솟음쳐라. 농작물이 용솟음치도록 하려거든 신악근행과 손춤을 행하라. 이제부터는 한기를 내기 시작한다. 세상 사람들의 마음 모두 용솟음치게 할 거야. 윗사람들은 마음 용솟음치게 될 것이니 언제라 할 것 없이 각한이 다가왔다. 찻잎을 따고 나서 고르기를 마치면 다음에 할 일은 즐거운 근행이야. 이 근행 어떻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가? 윗사람들 마음 용솟음 칠 거야. 이 길이 조금 나타나기 시작하면 세상 사람들의 마음 모두 용솟음 친다. 행복을 누리도록 충분히 수호하고 있다. 몸에 받게 될 테니 이것을 즐거워하라. 진실로 청소를 한 그 다음에는 신 한 줄기로 마음 용솟음 친다.
차츰차츰 세상 사람들의 마음 용솟음치면 이것으로 온 세상 안정이 된다. 지금의 일을 무엇이라 말하지 마라. 장래의 한 길을 나타나리라. 지금 어떤 길을 걸어도 탄식하지 마라. 장래에 있을 본길을 낙으로 삼아라. 진실로 구제 한 줄기 마음일 것 같으면 아무 말 아니해도 확실히 받아들인다. 입으로만 아첨하는 것 쓸데없어. 마음 가운데 정성만 있다면 모든 사람들을 신이 청소하게 되면 마음 용솟음쳐 즐거움이 넘칠 거야. 이제부터는 세상 사람들의 마음 용솟음치게 해서 온 세상을 안정시킬 준비할 거야. 온 세상을 빨리 구제할 이 준비, 위나 아래나 모두 용솟음치게 해서 나날이 세상 사람들의 마음 용솟음치면 농작물도 모두 용솟음친다. 무엇이든 세상 사람들의 마음 용솟음치면 신의 마음도 용솟음친다. 오늘의 길 어떤 길이라 생각하는가? 진기한 일이 나타날 거야. 차츰차츰 어떤 일도 나타난다. 어떤 길이건 모두 즐거워하라. 나날이 즐거운 근행에 손짓을 익히게 되면 신의 즐거움 어떠하리요? 무엇이든 신의 의도 어쨌든 모두 일러준다면 마음 용솟음 칠 거야. 또 앞으로 즐거운 근행 고대한다. 무엇이냐 하면 신학근행인 거야. 진실한 신의 섭섭함이 풀어지면 세상 사람들의 마음 모두 용솟음 친다. 차츰차츰 온 세상을 진실하게 구제할 준비만 하는 거야. 그 후로는 앓지 않고 죽지 않고 쇠하지 않고 마음에 따라 언제까지나 살리라. 또 앞으로 연수가 지나게 되면 늙어지는 것은 전혀 없는 거야.
진실한 마음을 살펴본 뒤에는 어떤 수어도 한다고 생각하라. 나날이 마음 용솟음치며 서둘러라. 속히 본길을 내게 되면, 진실로 이 본길을 내게 되면 장래에는 오로지 즐거움만 넘칠 거야. 이 길을 헤쳐나가면 위나 아래나 모두 마음 용솟음칠 텐데 이제부터는 어떻든 온 세상 사람들을 용솟음치게 할 준비만 하는 거야. 온 세상에 많은 사람 살고 있으나 사람들은 모두 안개 속에 사는 것 같아서 나날이 맑아져 알게 되는 신의 뜻, 성인됨에 따라 나타날 거야. 이 길이 확실히 나타난다면 장래를 참으로 낙으로 삼아라. 차츰차츰 마음 용솟음치며 서둘러라. 빨리 본길로 나가기를 고대한다. 진실한 마음이 있으면 무엇이든 빨리 기원하라. 곧 이루어지리라. 무엇이든 안 된다고 말하지 않아. 구제 한 줄기를 서두르고 있으므로 이토록 월일이 마음 서둘러도 곁에 사람들의 마음은 왜 침울한가? 어서 어서 마음 용솟음치며 서둘러라. 월일의 고대 이것을 모르는가? 나날이 즐거움이 넘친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아무도 모르겠지. 무엇이든 즐거움이란 모두 근행, 진기한 것을 모두 가르칠 테다. 월일은 무슨 일이든 온 세상 사람들에게 가르쳐 즐거움이 넘치도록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맑아져서 즐거움이 넘치게 살아가게 되면 월일도 확실히 마음 용솟음치면 인간들도 모두 다 같은 것. 이 세상 사람들의 마음 용솟음치면 월일도 인간도 다 같은 거야. 이 다음에는 어떤 자도 한결같이 구제하고자 하는 수단뿐이야.
앞으로는 구제 한 줄기를 시작하면 어떤 자도 용솟음칠 뿐이야. 차츰차츰 나날이 마음 용솟음칠 거야. 참으로 온 세상은 놀라운 풍년. 나날이 어서 근행을 서둘러라. 어떤 재난도 모두 면하리라. 아무리 어려운 질병도 근행 하나로 모두 도움받으리라. 나날이 어떻든 온 세상 사람들을 용솟음치게 할 준비만 하는 거야. 차츰차츰 세상 사람들의 마음 용솟음치면 농작물도 모두 용솟음친다. 이 마음 어떻게 해서 용솟음치는가 하면 월일이 일꾼 데리고 나갈 거야. 앞으로는 온 세상 사람들 누구나 모두 즐거움이 넘치도록 할 테다. 차츰차츰 이 길의 양상을 모두들은 자신의 일로 생각하라. 지금까지와는 달리 마음을 단단히 바꾸어서 즐거움이 넘치는 마음이 되도록. 이 마음 어떻게 해서 된다고 생각하는가? 월일이 몸 안에 들어가게 되면 나날이 저절로 마음 용솟음친다. 즐거움이 넘치는 마음이 되도록. 월일이 나날이 마음 용솟음치게 해서 즐거움이 넘치도록 만들어 갈 테야. 무엇이든 월일이 하는 말 단단히 들어라. 마음에 작정이 된다면. 그리하면 몸의 괴로움은 전혀 없다. 차츰차츰 마음 용솟음칠 뿐이야. 이제까지 걸어온 길의 과정이란 참으로 어려운 길이었지만 앞으로 올 길은 무엇이든 마음 용솟음친다. 어떤 진기한 길이 있을지. 다음에는 만가지 월일이 도맡아서 언제까지라도 즐거움이 넘치도록. 앞으로는 나날이 마음 용솟음치게 할 거야. 무슨 일이든 말하면 그대로. 아무리 어려운 듯이 보일지라도 즐거운 근행으로서 모두 구제할 테야.
모든 사람들은 앞으로 올 길을 즐거워하라. 신의 섭섭함을 풀어버린다면. 오늘까지는 아무것도 모르고서 단지 인간 마음으로 걱정했다. 이제부터는 마음 단단히 바꾸어서 신에 의탁하여 즐거운 근행을. 그렇게 하면 그대로 곧 명확하게 혜택을 나타낸다. 이것을 보아다오. 모든 사람들의 마음만 깨끗이 청소하게 된다면 그로부터 온 세상은 마음 용솟음쳐서 저절로 즐거움이 넘치게 될 거야. 온 세상 어디에 누구도 마찬가지 마음이 침울하기만 하니 이제부터는 마음 단단히 바꿔서 즐거움이 넘치는 마음이 되도록. 월일이 인간을 창조한 것은 즐거운 놀이를 보고 싶은 까닭에 오늘까지는 무슨 일이건 나날이 걱정만 해왔지만 내일부터는 무슨 일을 보더라도 무엇을 듣더라도 즐거움 뿐이다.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진실한 마음만 있으면 두려울 것이 없다. 마음만 깨끗하게 맑아지면 무슨 일이든 즐거움 뿐이다. 오늘까지는 어떤 길인지 누구도 아는 자가 전혀 없지만 이제 오늘은 어버이의 마음을 차츰차츰 모두 나타낼 것이니 명심해 두라. 어버이의 눈에 맞는 자는 나날이 차츰차츰 마음 용솟음칠 뿐이야. 오늘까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지만 자, 나타나기 시작했다. 대단한 즐거움이야. 이 길은 어떤 것이라 생각하는가? 온 세상 사람들의 가슴속 청소야.